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72,000년 순행 역사의 한국은 5,000년 중국 업어 기르고 2,500년 일본 젖먹이고 3만 년을 지구촌과 교류하며 교화와 복본의 역사를 베푼 부모 스승 신선의 나라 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32 단군조선 연대기 14 제3대 가륵 천왕 5 차인도 브라미 문자와 가림토. 서기전 2200년경 이후에 인도 브라미족 브라만이 쓴 브라미 문자는 가림토 글자와 닮은 점이 많은데, 만약 브라미 BRAHMI 브라흐미가 바람이라는 뜻을 가진 말이라면 브라미족은 100% 단군조선 구족의 하나인 풍이 출신이 된다. 인도의 브라만은 카스트 제도에서 승려 계급이 되는데, 역사적으로 단군조선 초기의 하후의 반역으로 태호복해 후손들이 하나라 땅에서 단군조선 직할 영역으로 도망 나온 후 서쪽으로 이동한 것과 연관이 되는 바, 브라만족이 이동한 역사와 사용하였던 문자 및 종교 제도를 연구하는 것이 필요하다. 풍족풍이는 단군조선 구족의 하나로서 풍족의 땅은 남이의 땅이 되는데, 태호복희가 서기전 3528년 산동 서부의 진이라는 땅에 나라를 세웠고, 서기전 2700년경 치우천왕이 옮긴 수도 부근으로서 단군 조선의 번안 관경에 속하게 된 땅이 된다. 인도의 카스트 제도에서 승직자 계급인 브라만 브라먼을 한자로 표기한 글자가 범이 되며, 범어를 표기한 글자가 브라미 BRAHMI 문자가 된다. 태호복희는 천군으로서 천지인 삼신제를 지낸 제사장이며, 브라만은 태호복희의 후손이 되는 것이다. 특히 아라비아 숫자로 변천된 인도 브라미의 숫자는 우리 배달 조선의 상형 문자로 된 숫자와 동일하거나 너무나 유사한데, 결국 시대가 흐름에 따라 쓰는 방법에 의하여 변형된 글자가 틀림없다. 소위 한자는 배달 조선의 상형 문자에서 파생되어 정리된 문자이다. 카로마자 알파벳과 가림토. 1. 역사적 관련성. 역사적 흐름으로 보아 룸 문자 그리고 페니키아와 그리스 문자는 오리엔트에서, 오리엔트 문자는 수메르에서, 수메르 문자는 한배달 조선에서 연유한 것으로 추정된다. 언어 문자 사용 집단의 서방 이동의 실체적인 역사는 밝혀질 것이다. 영어 알파벳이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 한글의 자음, 모음과 관계없는 듯 보이나 원래 양쪽 다 상형 문자에서 출발하여 변형된 문자이므로 그 근원으로 되는 공통 문자의 역사가 밝혀지면 저절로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역사적 언어적 추론상 공통 문자는 가림토가 될 것이다. 알파벳은 수메르의 영향을 받은 오리엔트 문자에서 나온 페니키아 문자와 관련되며 다시 인도아리안족인 그리스로마 문자로 정리된 것이다. 하나의 언어족이 형성되는 데는 약 1000년 정도이면 충분하다. 인도아리안어족은 서기전 2200년경 중앙아시아 쪽에서 남으로는 인도 지역, 서로는 유럽으로 다시 남하하여 그리스, 로마 지역으로 이동하였다. 아리안족의 뿌리는 유럽이 아니라 동방이 된다. 인도 지역을 기준으로 보아도 유럽 지역에서 보면 이미 동방이며 이 아리안족이 북쪽 시베리아 또는 북유럽에서 왔는지 동쪽이 되는 파미르 고원 너머의 동방에서 왔는지가 문제인 것이다. 서기전 2200년경 이전 이미 단군 조선의 구족에 속하는 백인종인 백족이 황하상류 서쪽 사막지대에 살고 있었다. 중국 대륙의 서쪽에 해당하는 누란 지역에서 백인종의 유적이 출토되었다. 이 지역에 백인종들이 언젠가부터 살고 있었다는 증거가 된다. 만약 이곳에 서기전 2200년경 이전에 이미 살고 있었다는 것이 고고학적으로 입증된다면 한배달 조선의 구족 중 백인종이 되는 백족이 될 것이다. 역사상 인도아리안족으로는 인도 브라만족, 이란 고원 아리안족, 소아시아의 히타이트, 유럽 남부의 그리스와 이탈리아, 기타 유럽어족 등을 포함한다. 그리스와 이탈리아 아리안족은 인도의 브라만족과 같은 족속이므로 인도 브라만족의 출신지가 어디인지 밝혀지면 인도 아리안족의 고향이 밝혀지는 셈이다. 인도 브라만족의 브라만은 브라움브람에서 나온 말이며 이는 브라흠, 브람, 벌, 범으로서 원래 바람이라는 말로서 풍, 바람을 읽는 소리이고 풍족을 나타내는 말이 된다. 한배달 조선에는 풍족 남족이 있었으니 바로 서기전 3500년경 사람인 배달나라 청군 태호복희의 후손인 것이다. 이 알파벳의 자음과 모음의 기원과 음가 고찰. 역사상 알파벳이 가림토에서 연유한 문자라고 가정하고 아래와 같이 가림토의 음가로서 알파벳의 자음과 모음의 음가를 정리해본다. 우연성에서 벗어나 필연적 친연성이 역사적으로 후학들에 의하여 밝혀지기를 기대해본다. 물론 페니키아 문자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룬 문자는 돌궐비문의 글자와 동일하거나 유사한 바 바로 단군 조선의 가림토 계통이라고 하여도 하자가 없는 것으로 본다. 일단 영어로 쓰이는 로마자 알파벳의 음가를 가림토의 음가와 대비하여 가림토 글자의 파생 형태로 정리해보는 것이므로 후학들의 연구를 기대해본다.
1 알파벳의 지는 소위 명도전에 새겨진 단군 조선의 문자로 보면 귀 모양으로서 가림토로 읽으면 구, 구이가 되면 여기서 자음 기역음을 음가로 사용한 것이 된다. 국외음화로 될 때는 지읒의 음가를 지니게 된다. 실제 영어에서 지읒 음가를 가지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 알파벳의 N은 그 모양을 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시키면 기역, 니은의 연결형 모양의 글자가 되며 원래 한 글자음 니은도 기역, 니은의 연결 모양으로서 니은 이음 모양의 글자인 바 음가는 당연히 니은이 된다. 3 알파벳의 D는 단군조선 가림토 소리로 읽으면 이 디귿의 합자가 되어 D로 일치하는 것이 된다. 단군조선 가림토의 디귿, 시는 닿거나 떨어진 모습을 나타낸 글자로서 음가가 디귿이다. 4L은 N과는 다른 모양의 기역, 니은의 합자 모양으로서 굽으면서 길게 이어지는 모양을 나타낸 글자가 되어 리을을 아래로 길게 늘어뜨린 모양으로 된다. 단군 조선 시대에 리을, 길게 늘인 S 등은 리을이 된다. OM은 가림토로 분석하면 시옷니은으로 된 글자가 되며 글자 자체의 모습은 산봉우리 두 개를 나타낸 모양이 되는데 시옷니은은 시옷, 니은 시옷 아래야 니은으로 소리되며 매와 같은 말로서 시옷 대신 미음음가를 택한 것이 된다. 6B는 가림토식으로 분석하면 이 W가 되고 W는 U를 두 개 합친 글자이며 단군 조선시대 U는 B에 해당하는 음가가 되고 두 개 겹쳐 비음가를 가진 것으로 되어 이 비읍으로 B가 된다. 수메르 글자로 방을 나타낸 것에서 유래한 글자라고 하니 우리말의 방의 초성자음 비읍과도 연관된다. 7S라는 글자는 시옷의 필기체의 변형으로 추정되는 바 S의 필기체는 그대로 스라는 글자가 된다. 단군 조선의 가림토 시옷은 선, 세운 모습을 나타낸 글자이다. 8 알파벳의 O는 단군 조선 가림토의 이응과 완전 같다. 가림토 이응은 이응, 아, 으로 읽혀지고 으가 원순 모음화되어 오로 변음될 수 있는 것이다. 단 알파벳 O는 모음의 기능을 한다. 9 알파벳의 제2은 정과 같은 모양의 글자이고 지는 단군 조선 가림토 지읒의 필기체의 변형으로 되는 바 지읒음가를 딴 것이 된다. 특히 제2의 필기체는 단군 조선의 지읒 자음에서 꼬리를 늘어뜨린 모양에 가까운 형태의 글자이다. G의 단군 조선의 글자가 쥐쥐자 모양을 나타낸 상형 문자이면서 표음 문자로 만들어진 글자이다.
10 알파벳 K는 단군 조선 가림토 키읔이 변형된 글자가 된다. 11 알파벳의 T는 단군 조선의 가림토 티읕과 관련성을 찾기 어려우나 T의 필기체를 보면 가림토 T한 모양과 유사하다. 12 알파벳의 P는 D와는 달리 P의 머리 모양이 피읍을 옆으로 눕힌 형태에서 변형된 꼴이 되며 가림토로 분석하면 이 피읍이 붙은 형태가 되어 P로 소리나게 된다. 13 알파벳의 H는 단군 조선 시대 가림토 중에서 아래 히읗이 아닌 하늘천을 읽을 때의 소리인 머리 부분의 글자로서 이 한이라고도 읽히므로 윗 H를 옆으로 눕힌 모양이 되는 공은 히읗음가에 해당한다. 니은음가인 가림토의 공은 니은 니은의 합자로서 알파벳의 N과 구분되어야 한다. 14 알파벳에서 치읓음을 나타내는 글자는 C가 될 수 있는데 치읓은 지읒의 격음, 세 격음이 되는데 단군 조선 시대의 디귿이나 비읍으로 발음될 수 있는 시글자와는 음가가 다르지만 후대의 보자기 모양으로서 싸다는 뜻을 가졌으므로 가능하다. 15 알파벳의 X는 단군 조선 가림토 X와 모양이 완전히 일치하며 음가도 대동소이하다. 단군 조선 가림토 X 음가는 키읔 시옷 키읔 또는 히읗 히읗가 된다. 16 알파벳 W는 U를 두 개 겹친 글자로서 U를 강하게 발음하는 형태인 반자음 우유음가를 가지는데 단군 조선의 가림토 U는 비읍 발음이 되는 H의 반절이 되는 글자이며 비읍음가에 가까운 H보다 부드러운 비읍 소리가 된다. U에 겹친 W 소리는 비읍에 가까운 소리가 되는데 영어권이 아닌 독일어에는 비읍에 가까운 소리비로 남아있는 것이 된다. 부드러운 비읍 소리가 되는 W보다 더 부드러운 소리인 U는 상대적으로 우음가를 가진 것이 된다. 17 알파벳 F는 단군 조선 가림토 피읍을 거의 반으로 나눈 모양이다. 즉 피읍의 부드러운 소리에 해당하는 음가를 가지는 글자가 된다. 18 알파벳 I의 모양은 아리을의 합자가 되는데 가림토 음가로 아리을 알이 된다. 음가는 리을보다 부드러운 흐르는 듯한 유성음에 가까운 소리가 된다. 19 알파벳 Q는 그 모양이 우리말의 키와 관련이 있는 글자로 보인다. 20 알파벳 Y는 U의 합자가 되는데 U는 단군 조선 가림토 글자로 하면 비읍에 가까운 소리이므로 B가 되고 비읍 아래아 이바, EY로 변음된 것으로 된다. 21 알파벳 어는 원래 소머리 모양이라고도 하는데 아와이를 비스듬히 쓴 글자 모양이 되고 단군 조선 가림토로 읽으면 I가 되는데 이모음역행 동화로 A가 되며 음가로는 아, 에가 된다.
22 알파벳 E는 그 모양이 단군조선 가림토 티읕과 같은데 디귿의 격음이 아닌 시안의 아래하나 이응이 있는 형태로서 하기를 뱀 모양의 글자가 되며 에라는 음가를 가진 것이 된다. 23 알파벳 I는 단군조선 가림토 이와 같은 모양이 되는데 기본 음가는 이로 같으며 단군 조선의 가림토 중 하자의 공이라는 글자와 같은 글자는 나라는 글자로서 변음되어 아로 되었다가 아이와 비슷한 모양으로 변하면서 아이 모양으로 변하고 소리는 원래 아를 살려 아이라 발음한 것이 된다. 24 알파벳 U는 단군 조선 가림토 U와 완전히 모양이 같은데 단군 조선의 음가는 B에 가까운 소리이며 후대에 더 부드러운 소리로 변하면서 우발음을 가진 것으로 된다. 이상의 음가와 글자의 형태를 고려하건대 결국 알파벳의 자음과 모음의 음가는 단군 조선 시대의 상형 문자에서 나온 글자를 가림토로 읽은 소리이거나 변음된 것으로 추정된다. 다소 억지 추론일 수 있으나 역사적으로 볼 때 룸 문자, 페니키아 문자, 그리스로마 문자 등은 배달조선의 가림토 계열이라고 본다. 약 3,000여 개 이상의 가림토식 글자에서 축소되어 단군 조선의 가림토 38자로 정선되고 돌궐 문자, 룸 문자, 페니키아 문자 등으로 변천되어 지금의 로마 알파벳으로 체계화된 것이 된다. 즉 그리스 알파벳이 페니키아 문자에서, 페니키아 문자는 오리엔트 문자에서, 오리엔트 문자의 기원은 수메르라 통상적으로 알려지는 바 결국 한배달 조선과 연결이 되고 알파벳의 음가가 거의 대부분 가림토 글자의 음가의 잔재인 것이다. 페니키아 이전의 우가릿 문자는 30여 자가 되는데 원래 서기전 3100년경 수메르에서 쓰이던 기호는 2000여 개 이상이었고 서기전 2000년경에 이르러 바빌로니아 시대에 600여 개로 줄어들었던 것이 된다. 그리스는 서기전 2000년경 이후에 원주민 외에 인도아리안족이 이주하여 왔으며 인도아리안족은 역사적으로 단군조선 백성으로서 하나라에서 탈출하여 서방으로 이동하면서 배달조선의 백인종이 되는 백족, 즉 백이와 더불어 이동한 것으로 강력히 추정된다. 수메르 문자가 한배달조선 문자와 연관성이 있어 오리엔트 문자는 물론 인도아리안족의 문자가 되는 인도, 브라미 문자, 그리스로마 알파벳 모두 단군 조선의 가림토와 매우 유사하거나 심지어 음가가 같은 것이 많아 관련성을 완전히 부정하기는 거의 곤란하다. 심지어 이집트 상형 문자의 음가도 가림토와 관련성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
예를 들면 특히 발 모양의 그림이 비읍 발음이다. 알파벳의 기원이 상형 문자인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며 단군 조선의 가림토 또한 원래 상형 문자에서 나온 소리 글자인 바 알파벳의 음가가 가림토 소리와 거의 일치하므로 결론적으로 알파벳은 가림토에서 파생되었음이 틀림없다고 보인다. 역사적으로도 수메르는 물론 이후 인도, 이란, 그리스 등지에 유입된 인도아리안족이 서기전 2224년경 단군 조선에서 서방으로 이동한 사람들이 되는 바 알파벳의 기원과 언어 문자 집단의 이동의 역사가 부합하게 된다. 이상에서는 현 영어 알파벳을 기준으로 음가를 설정하여 단군 조선의 가림토와 비교 검토하였는 바 그리스, 로마 알파벳의 음가와도 비교 검토함이 필요하다고 본다. 서기전 2181년 단군 조선이 가림토 38자를 정선한 것은 어디까지나 발음을 표기하는 수단으로서 일정한 기준을 제시한 것이 되며 문자는 습관적 사용에 의한 약속이기도 하므로 사용하는 집단에 따라 적절히 변용되거나 다른 유사한 글자를 대체 사용할 수 있는 문제이다. 타일본 이세신궁의 원시 한글, 가림토 아류. 1. 해독 및 해석. 일본 이세신궁에 한글과 같은 글로 된 문헌이 있다. 가림토의 후신으로서 가림토의 아류라 하여도 과언이 아니다. 일본에서는 이 글자를 신대문자 서기전 660년 이전이라 부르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 글자를 원시한글이라고 일단 부르면서 그 내용을 풀이하고자 한다. 일부에서는 일본의 신대문자를 조작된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그 연원이 깊은 만큼 객관적인 연구자의 자세로 실제적인 역사를 연구하는 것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본다. 원시 한글을 세로로 읽어 한글로 적어보면 우미 가유거하고 시나두무 오호가 하라노우어 구사우미가 하이 사유후 하마두디도리 아마요 하유가수이시도 다우 가 된다. 원시 한글의 우측에 첨기된 일본 가다가나도 거의 같은 발음이긴 하나 다만 일본 발음으로 읽으면 그 원어를 알기 어렵게 되어 해석이 거의 불가능해진다. 이 문장을 알기 쉽게 풀어보면 바다가 유거하고 시냇물도 무오호가 하라. 노우어구는 바다가 하심이로다. 두지공이신 요하유님이 편안히 쉬시도다. 로 적을 수 있다. 이를 다시 풀이하면 바다가 머물고 시냇물도 거리낌 없이 노래하노나 파도는 신궁의 언덕에 부딪히는 도다. 두지공이신 요하유님께서 편안히 쉬고 계시노라. 가 될 것이다. 위 원시한글의 문장의 말투는 조선시대 말투로 보인다.
우미가 유거하고 신하도 무오호가 하라 노우어구사 우미가 하이사 요후 하마 두디도리 하마 요하유가 수이 시도다우 속에 현재 쓰는 우리말과 옛말 한자성구로 보이는 말이 있고 우리말의 조사나 어미, 감탄사와 같거나 비슷한 글자가 있다. 일본말로 보이는 글자로는 우미와 감탄사 요후, 후가 있다. 그 외는 모두 우리말로 보아도 무방한 글자이다. 그래서 위 문장은 조선시대에 쓴 것이라 보인다. 다만 그 내용은 이세신궁이 세워지던 그때의 역사적 배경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문장이 된다. 여기서 요하유라는 자는 바로 일본의 국조신인 천조대신이다. 위 해석의 정확성을 뒷받침해주는 일본 서기의 글을 소개한다. 수인천황 25년 서기전 5년 3월에 천조대신을 외희명에게 맡겼다. 외희명은 대신을 모실 자리를 찾아다니다가 금강국으로 가서 민홍국을 돌아 이세국에 이르렀다. 그때 천조대신이 외희명에게 이르기를 이 신풍의 이세국은 늘 물결이 무겁게 부딪히면서 돌아오는 나라이다. 야마토에 가까이 있는 아름다운 나라이다. 이 나라에 머물고 싶다라고 하였다. 이에 대신의 가르침을 따라 이세국에 사당을 세우기로 하여 제궁을 50령천 위에 세웠다. 이를 기궁이라 이른다. 천조대신이 처음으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곳이다. 한편 이세신궁의 원시한글 왼쪽에 쓰인 흘림체 문자로 된 글의 오른쪽에 가다가나로 첨기된 것을 보면 야마토 꼬아마찌미시로 토요꾸무 게리 히메미고또라고 쓰여 있는 바, 이를 한자로 표기하면 우로 추정되는데 여기서 외희명을 찾아볼 수 있어 이세신궁의 원시한글을 쓴 사람은 외희명으로서 일단 이세신궁을 지을 때 쓴 것으로 추정되는 것이다. 이상에서 이세신궁의 원시한글은 서기전 5년경 외희명이 천조대신의 신궁을 이세국의 50령천 위에 세우고서 쓴 글이 아닌가 추정을 해보는데 문장의 어투로 보아서는 근세 조선시대에 다시 지은 것으로 보인다. 우리에게 한글 이전에 글이 있었다는 기록은 세종실록 외에도 나타나고 있는 바, 현금에 나타난 한단고기 단군세기 편의 서기전 2181년 삼랑 을보르기 정음 38자를 만들어 가림토라 하였다 하고, 또 김시습이 지었다는 징심록추기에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28자를 신라시대 박제상이 지었다는 징심록에서 취했다고 적고 있기도 하다. 신라 박제상이 지었다는 책은 부도지 등 15권이 있는데 이에 음신지라는 책이 있는 바, 이 음신이라는 것은 소리말과 전달을 의미하는데 말을 멀리 또는 후대로 전달하려면 그 수단이 필요하므로 문자가 있었음을 가늠케 한다. 이 단군 조선 역사의 흔적. 위 이세신궁의 한글 문헌은 우리 역사에 아주 중요한 단서를 던져주고 있다.
즉 단군 조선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다. 바로 두디도리이다. 두디도리는 두지주 예읍의 추장이라는 의미이다. 역사적으로 단군 조선 초기인 서기전 2173년경 두지주 예읍의 추장이던 소시모리가 반란을 일으켰고 여수기가 진압하였다. 여수기는 예국에 봉해진 단군 조선의 제후이며 동서남북 중 동쪽을 책임진 천하의 왕이었다. 단군왕검은 동서남북 중에서 중앙에는 천부단인 제천단을 쌓은 백두산 태백산이 있고, 동쪽을 지키는 동보인 예, 서쪽을 지키는 서보인 번한, 남쪽을 지키는 남보인 마한, 북쪽을 지키는 북보인 진한을 두었다. 이는 곧 동서남북 중의 천부단 사보 제도인데 바로 서기전 7197년 이전의 파미르 고원 마고성 시대에 있었던 제도로서 단군왕검은 마고의 법을 그대로 본떴던 것이다. 일본의 국조신이라는 천조대신은 여신으로서 대일령, 요하유존이라고도 불린다. 그 선조는 바로 단군 조선의 두지주 예읍의 추장이던 소시모리가 되며 대대로 그 추장을 소시모리, 소시운 머리 또는 우두머리, 우수 등으로 불린 것이 되고 두지도리라 기록된 것이 된다. 도리는 공으로 나타낼 수 있는 말로서 일정 지역의 장을 의미한다. 비록 위 원시한글 문서는 세종대왕이 신제한 훈민정음의 글자를 후대에 조작하였다느니 하는 문제가 있으나 글 내용에 담긴 역사는 바로 단군 조선의 역사를 적은 것이 된다. 이미 서기전 2181년 당시 단군 조선에서 가림토 38자라는 정음 바른 소리 정립된 것으로 보면 단군 조선 영역에 속하던 일본 땅에 한글이라는 글자가 남아있고 쓰인 것은 사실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이다. 물론 현재 일본에서 보유하고 있는 많은 유물상에 새겨진 한글 모양의 글자를 단군 조선의 가림토 글자라고 확정하기 위해서는 각 유물의 제작 연대를 밝히는 것이 우선 과제이기도 하다. 위 한글 모양의 글자가 서기전 660년 이전부터 있어온 소위 신대문자가 맞다라면 100% 단군 조선의 유산이 되는 것이다. 제세이와 홍익인간, 홍익인간 이화세계, 억만세, 골자래.